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눈이 오고 미끄러운데 출근하신 분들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시작합니다. 아버지의 잔치에 참여하는 자는 누구인가? 먼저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합니다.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둘째 아들은 아버지에게 내 몫을 주세요. 난 권리가 있어요. 라고 얘기합니다. 아버지는 권리를 줍니다. 분깃을 나눠줍니다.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탕자인 둘째 아들은 행위주의자요 공로주의자입니다. 나에게 권리가 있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중심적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입니다. 내 쾌락, 내 즐거움을 위해 살리라. 내 권리는 내 행복을 위해 살 권리가 있고, 내 중심적으로 살 권리가 있고, 내 쾌락을 위해 살 권리가 있는 자다 라고 생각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탕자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궁핍이 찾아왔습니다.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주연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가난하게 되고 궁핍하게 되고 모든 것이 사라진 자가 되었습니다. 탕자의 상태, 가난하게 되고 궁핍하게 되고 모든 것이 사라진 상태입니다. 단지 돈이 없어지고 단지 자기 쾌락이 사라진 정도가 아니라 자기 중심성, 권리가 있다고 하는 자, 행위가 있다고 하는 자의 결론입니다. 궁핍함입니다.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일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탕자인 둘째 아들은 자신이 죽게 된 상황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아버지에게 가려고 합니다. 내가 일어나 아버지에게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 아버지에게로 돌아가니라. 자, 탕자가 지금 한 것은 아버지에게 돌아간 것입니다. 내 중심 사고 방식에서 벗어나 아버지에게로 돌아갑니다. 내 쾌락 방식에서 벗어나 아버지에게 돌아갑니다. 내게 권리가 있다고 하는 모든 사고방식에서 벗어나 나는 권리가 없습니다 하고 아버지께로 돌아갑니다. 아버지는 그를 보고 보았습니다. 아버지는 거리가 먼데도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버지는 측은히 여겼습니다. 아버지는 달려갔습니다. 아버지는 목을 안았습니다. 아버지는 입을 맞추었습니다. 근데 아들이 말합니다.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권리가 없습니다. 내 몫이 없습니다. 내 행위가 없습니다. 내 중심성이 없습니다. 그냥 처분만 바랍니다. 아버지의 긍휼만 바랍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권리도 자격도 쾌락도 없는, 자기 쾌락이 없는 이 아들에게 제일 좋은 옷을 입힙니다. 손에 가락지를 끼웁니다. 발에 신을 신깁니다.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잡아 잔치를 엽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들은 죽었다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버지의 잔치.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며 잃은 자를 되찾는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의 잔치는 권리가 없는 자에게, 자기 중심성이 빠진 자에게, 모든 걸 잃어버린 자가 돌아왔을 때 기뻐하는 것입니다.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돌아보지 않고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하고 물었습니다. 종은 대답합니다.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맏아들은 분노했습니다. 맏아들은 들어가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나와 맏아들을 권하고 아버지의 잔치에 들어가자고 말합니다. 근데 대답합니다. 내가 여러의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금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분노, 속상함, 비난, 정죄, 아버지를 원망하는 마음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내가 여러의 아버지를 섬겨 어김이 없거늘 탕자인 둘째 아들보다 맏아들이 더 자신의 공로와 행위를 의지하고 있습니다. 탕자인 둘째 아들보다 더 자기 중심적입니다. 탕자인 둘째 아들보다 더 교만합니다. 자기 중심성입니다. 여기서 아버지의 살림을 염려함입니까? 사실은 자기 재산 축나는 것을 염려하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둘째 아들을 받아들였다는 것은 자신의 재산의 삼분의 일이 사라진다는 것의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잔치에 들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누가 아버지의 잔치에 들어갔습니까? 탕자가 들어갔습니다. 누가 잃어버린 자입니까? 이 맏아들이 잃어버린 자요, 맏아들이 탕자입니다. 마음의 분노와 원망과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는 맏아들. 지금도 많은 신앙인들은 맏아들로 권리가 있다 생각합니다. 교회로 들어온 자에 대하여 맏아들의 심정으로 억울해하고 분노하는 사람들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입습니다. 아버지가 말합니다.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신앙은, 예수를 믿는 것은 기쁜 소식이며 잔치입니다. 아버지의 잔치입니다. 내가 얼마나 섭섭했고, 내가 얼마나 억울했고, 내게 얼마나 권리가 있고, 내가 얼마나 분이 났고, 내가 얼마나 남을 판단하는 그러한 자기 공로, 자기 행위, 자기 중심성, 자기 분노, 자기 원망을 내려놓고 아버지께서 베푸시는 잔치, 잃어버린 자를 되찾는 아버지의 기쁨, 아버지의 사랑에 들어가는 것이 천국입니다. 오늘을 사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아버지의 잔치에 들어가는가, 아니면 내 쾌락을 찾는 둘째 아들의 자기 공로, 아니면 자기 신앙적 자기 공로에 빠져서 아버지의 잔치에 들어가지 못하는 일이 없이 매일 아버지 잔치 안에 들어가 그의 사랑과 그의 기쁨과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 아버지와 함께 잔치하며 매일 자기 중심성을 내려놓고 매일 자기 공로를 내려놓고 매일 하나님의 즐거움에, 하나님의 잔치에, 하나님의 복된 소식으로 인하여 즐거움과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둘째 아들처럼 잃어버린 자가 되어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가 되게 하시고, 혹시 또 맏아들처럼 공로가 있다 생각하여 분노하며 억울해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맏아들 되는 심정을 회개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둘째 아들 된 심정을 회개합니다. 오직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 아버지께로 돌아가고 아버지의 사랑 안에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